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화물차는 로우베드 트레일러입니다. 2006년식의 해당 매물은 포장 장비용으로 포장 장비를 싣기에 최적화된 디자인입니다. 다양한 화물을 안정적으로 적재하여 운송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용머리의 길이가 짧아 좁은 공간에서의 주행이나 조작이 용이하며 더욱 민첩한 운전이 가능합니다. 폭은 2m 50으로 다양한 크기와 형태의 화물을 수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현재 운행 중이므로 안전하고 신뢰성 있는 중고 트레일러 매물 직접 보고 결정하세요. 차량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중고로 매물이 나왔으며 가격 및 구매 조건에 대해서도 협의가 가능합니다. 빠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속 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